사람들은 당신이 허락한 만큼만 당신을 넘봅니다.
법정 스님께서 남기신 이 한 말씀이 오늘따라 마음에 깊이 와닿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자식이 당연하다는 듯 부탁만 해올 때, 친구가 내 사정은 묻지도 않고 자기 일만 말할 때, 누군가 나를 함부로 대하는 것 같은데도 내가 먼저 화내기가 미안할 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조용히 참습니다. 괜찮아, 나 하나 참으면 되지. 하지만 오늘 스님의 지혜를 빌려 여러분께 여쭙고 싶습니다. 그렇게 계속 참기만 하면 과연 당신의 마음은 평온할까요? 오늘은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누구에게도 무시당하지 않고 존중받는 삶을 사는 5가지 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법정 스님은 평생을 무소유의 삶으로 사셨지만 그 누구보다 단단한 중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스님의 가르침 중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신을 존중하지 않으면 남도 당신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세상이 나를 대하는 방식이 달라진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투를 또박또박 단호하게 하십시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자식이 전화해서 엄마 이번 주말에 애들 좀 봐줄 수 있어? 라고 하면 내심 힘들어도 그래. 그럼 그렇게 해야지 뭐. 하고 우물쭈물 대답하게 되는 순간 말입니다. 이렇게 우물쭈물하는 말투는 상대에게 이 사람은 더 밀어붙이면 들어줄 사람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명확한 말은 명확한 관계를 만든다. 만약 진짜 어렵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번 주말은 어려워. 미리 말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번엔 정말 안 되겠구나. 짧고 분명하고 또박또박. 이것이 바로 나를 지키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말투 하나만 바꿔도 상대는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단호한 말투는 무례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와 상대 모두를 존중하는 성숙한 대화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감정의 바닥을 쉽게 보여주지 마십시오. 사람들은 참 신기합니다. 누가 화를 잘 내고 누가 쉽게 눈물을 보이는지 금방 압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는 어느새 함부로 대하기 시작합니다. 60대 후반의 한 어르신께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며느리가 명절 때마다 서운한 말을 해요. 처음엔 속상해서 눈물도 보였는데 해가 갈수록 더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작년부터는 그냥 잠자코 듣고 표정 하나 안 바꿨어요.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며느리가 말을 조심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법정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한 연못은 쉽게 흐트러지지 않는다. 감정을 절제한다는 것은 감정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내 마음의 깊이를 아무에게나 쉽게 보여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상대는 당신의 감정선을 예측할 수 없을 때 비로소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세 번째, 싫다는 말을 할 줄 아십시오. 안 돼. 싫어. 이번엔 못해. 이 세 마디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아십니까? 우리는 어릴 적부터 착한 사람이 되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도 싫다는 말 한마디가 목구멍에서 맴돌기만 하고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법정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절은 미안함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기준입니다. 70대 초반의 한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들 집에 가면 맨날 애 봐달라, 밥 해달라 하더라고요. 처음엔 좋아서 했지. 그런데 어느 날부터 내가 도구 같더라고. 그래서 한 번은 용기 내서 말했어요. 이번 주는 안 돼. 나도 약속이 있어. 아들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 뒤로는 미리 물어보고 부탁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거절은 냉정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존중하는 따뜻한 행동입니다. 싫다는 말 한마디가 당신의 인생을 당신 것으로 되돌려줍니다. 네 번째, 남이 아닌 나를 먼저 아끼십시오.
불교에서는 자기 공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처럼 나 자신에게도 정성을 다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식 밥상은 정성스럽게 차리면서 내 밥은 대충 먹습니다. 친구 선물은 고민해서 사면서 내게 필요한 건 아깝다며 미룹니다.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은 남에게도 소중히 여겨지지 않습니다. 50대 중반의 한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나를 위해 산 시간이 하루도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작은 것부터 바꿔봤습니다. 아침에 내가 좋아하는 차 한 잔 마시기, 한 달에 한 번 내가 가고 싶은 곳 가기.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가족들이 저를 더 존중하더라고요. 여러분, 나를 먼저 아끼는 것은 이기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출발점입니다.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길 때 비로소 남들도 나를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다섯 번째, 존중받지 못하는 자리라면 언제든 떠나십시오. 사람들은 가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가족인데, 그래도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인데. 하지만 법정 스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머무는 것이 늘 미덕인 것은 아니다. 때로는 떠나는 것이 자비다. 60대 후반의 한 어르신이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저는 20년 넘게 만난 친구 모임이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자리가 편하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오래된 인연이라는 이유로 억지로 나갔어요. 그러다 어느 날부터 용기를 내 그 모임에 더 이상 나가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섭섭했지만 시간이 지나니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진짜 나를 존중해주는 관계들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떠난다는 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지키는 용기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자리가 나를 성장시키는가? 이 사람이 나를 존중하는가? 만약 그 답이 아니오라면 주저없이 떠나셔도 괜찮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용기 있는 이별 뒤에 찾아옵니다.
여기까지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누구에게도 무시당하지 않는 5가지 지혜를 나눠보았습니다. 말투를 단호하게 하고 감정의 바닥을 쉽게 보여주지 않으며 싫다는 말을 할 줄 알고 나를 먼저 아끼고 존중받지 못하는 자리라면 언제든 떠나는 것. 이 5가지는 결국 하나의 메시지로 이어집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허락한 만큼만 당신을 넘봅니다. 지금까지 누군가 당신을 함부로 대했다면 어쩌면 당신이 그것을 묵묵히 허락해왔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바꾸면 됩니다. 오늘부터는 아무에게나 당신의 소중한 마음의 문을 열어주지 마세요. 당신을 존중하는 사람, 당신의 마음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만 그 문을 활짝 여십시오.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이 두려워 아무나 붙잡지 마십시오. 홀로 있음이 때로는 가장 큰 평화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당신이 내일부터는 조금 더 단단해지고 조금 더 평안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을 밝음으로 안내하는 곳, 지혜호롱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작은 위로가 되셨다면 댓글로 따뜻한 축복 한 줄을 남겨보셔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